와, 방금 개잘 찍혔다. 눈앞에서 어마무시한 걸 보셨는데. 와, 찍힌지 모르겠네.
일단 간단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정하늘이고요. 네, 고향이 북한의 함경남도 함흥입니다. 거기서 어릴 적에 축구선수로 활동을 하다가 아무튼 15살까지 축구하다가 이제 그만두고, 그리고 북한 군에서 군생활 잠깐 하다가 DMZ를 넘어서 한국으로 왔습니다. 현재는 북시탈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 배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일단은 그 탈북 경로는 저는 많이 봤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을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탈북 그 이야기를 잠깐만 해주십시오.
네. 일단 저는 군생활을 최전방에서 해가지고요. 우리 한국으로 치면 군생활 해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GP, GOP라고 해서 최전방 부대에서 북한 측에서 이제 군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1년 3개월 정도 군생활 다 못 채우고 이제 DMZ를 넘어서 오게 됐고요. 물론 오는 과정은 되게 험난합니다. 이제 북한 군인들이 총도 쏘고 그리고 또 그 DMZ 안에 지뢰도 깔려있기 때문에 그런 위험천만한 고비들을 넘기고 이제 한국으로 무사히 올 수 있어가지고 지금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 2012년에 이제 한국으로 오신 거죠?
네, 맞습니다.
지금 이제 한 12년 정도 한국에서 생활하셨는데 한국 생활은 좀 어떠십니까?
아, 만족스럽습니다. 만족스럽고요. 내년에 또 결혼도 하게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새로운 가정을 또 이루게 돼서 그래서 이제 되게 감사하게 열심히 항상 이제 살고 있습니다. 예.
정하늘님의 탈북 그 스토리는 그 북시탈 TV에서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제 본격적으로 축구에 대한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북한에서 청소년 시절에 이제 축구 선수로 활약했다고 알려져 있는데 언제 시작을 해서 언제까지 하게 된 건지,
9살에 시작을 했던 것 같고요. 10살이었네요. 예, 10살에 시작을 했고, 이게 만 나이 때문에 자꾸 헷갈리긴 하는데 10살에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제 15살, 거의 5, 6년 정도 축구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예, 8살에 학교를 입학했고 9살에 2학년 되는 그때 2학기 때 시작을 했으니까 9살에 시작을 한 게 맞고 15살에 그만뒀으니까 6년 정도 축구를 했습니다.
축구를 어떻게 하다가 이제 시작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저는 어릴 적에 공부를 좀 잘 했습니다. 잘 하는 편이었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학교 전교 1등까지는 아니었는데 축구를 하는 학생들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운동장에서. 학교 운동장에서. 그래서 거기가 학교마다 축구부가 있어요. 다 축구부가 있는데 그 축구를 보면서 아, 저 친구들처럼 나도 축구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집에 가서 이제 부모님들한테 축구하고 싶다고 했더니 반대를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저희 아버지가 축구 선수였거든요.
오.
네, 축구 선수였었다가 이제 저희 아버지도 키가 좀 작아가지고 실력은 좀 괜찮아서 체육단에 뽑혀 4.25까지 테스트 갔다가 키 때문에 불합격 됐거든요.
아.
그래서 그 북한의 어떤 상무 같은 군단체육단 이런 데 가서 이제 체육부대 같은 데 가서 이제 축구를 하다가 그 하극상 한번 일으켜가지고 쫓겨나가지고 <laughs> 축구를 접은 케이스여서, 그래서 이제 부조리가 좀 많아요. 그런데 그래서 쌍둥이에요, 저희 아버지가. 아무튼 예, 좀 샜네요. 이건 좀 예, 편집 부탁드립니다. 아버지가 했었기 때문에 아버지는 하라고 하셨는데 어머니가 이제 반대를 하셨어요. 어머니가 하지 말라고, 안 된다고, 공부하라고.
음,
그래서 제가 막 계속 짓궂게 이제 하겠다고 그랬더니 어머니가 너 전교 1등 하면 시켜줄게 이러더라고요. 네, 너 되겠냐 이거였죠.
어,
그래서 이제 한 1년을 빡세게 이제 공부해가지고 전교 1등을 했어요, 제가 그때. 그랬더니 뭐 어차피 검증되지 않은 얘기라서 이제 막 하는 건데, 그래서 이제 1등을 하고 어머니한테 성적표를 딱 보여주니까 어머니가 이제 그래도 안 된다, 공부를 더 열심히 해라 해서 나 그럼 이제 공부도 축구도 다 안 하겠다 그랬더니 어머니가 그러면 공부하면서 축구를 한번 해봐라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하게 됐었죠.
야, 음,
이제 처음에 가면은 선배들의 공부터 이제 들고 다니는 그런 것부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축구 선수를 자연스럽게 꿈꾸셨겠네요. 아버지께서 이제 선수셨으니까.
그것 때문은 아니었고요. 어릴 적에 제가 이제 그런 좀 동경이 있었어요. 7살 때 이제 할아버지네 집 그 뒷산 마을에서 막 이제 친구들이랑 군사놀이를 하는데,
군사놀이가 뭐죠?
군사놀이가 이제 친구들끼리 무슨 뭐 편을 나눠가지고 적군과 아군을 나눠서 입으로 이제 총 쏘기 막 그런 놀이를 해요.
음,
네, 뭐 산에서 이렇게 막 숨어가지고 그런 놀이를 하다가 어느 날 비행기가 이렇게 쫙 날아가는 거예요. 근데 비행기를 딱 봤는데 북한은 그렇게 비행기가 많이 날아다니지 않아요.
어,
그 비행기를 멍하니 이제 보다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가서 비행기를 어떤 사람들이 타냐 물어봤죠. 그랬더니 외교관들이나 아니면 유명한 운동선수들이거나 아니면 예술인들 이런 사람들이 탄다. 이래가지고 비행기를 타고 싶다라는 욕망이 있었어요. 내가 그러면 유명한 체육인이 되려면 내가 뭘 좋아하지 하다가 내가 축구를 좋아하니까 유명한 축구선수가 돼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축구를 시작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북한에서는 좀 형편이 좀 그래도 좋으셨던 것 같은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맞나요?
5살 때까지는 정말 고생을 많이 했고요. 그때가 이제 북한의 고난의 행군이라는 게 시작돼가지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던 시기였는데, 그때까지는 저희 집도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5살 때까지.
음.
그러다가 어머니가 이제 신발 장사를 하면서 5살 때부터 조금 먹고 살만해졌어요. 좀 흰쌀밥도 먹고 이러면서 조금 그때 좀 부유해졌다가 12살 때 또 이제 한번 타격을 입어가지고 그때부터 좀 많이 배고픈 상황에서도 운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축구 선수를 꿈꾸셨는데 롤모델이 혹시 있으셨나요?
그때 당시에는 디에고 아르만도 마라도나였고요. 아르헨티나의 10번이었고 뭐 여기 와서 이제 보니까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선수였다 하지만 저는 그때 책으로 북한에서 20세기를 빛낸 세계 축구 위인들이라는 책을 읽었었어요. 운동한다고 해서 뭐 책을 많이 안 읽었던 건 아니고 제가 책을 되게 좋아했어서 아무튼 우리 박축공님이 이렇게 네, 책도 선물해 주셔가지고 이것도 정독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그 책을 읽으면서 그 책 속에 수많은 운동선수들이 있었는데 마라도나가 처한 상황이 되게 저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마라도나가 보면은 무슨 강이 흐르는 그 빈민가에서 태어나가지고 축구밖에 모르는 선수였고, 그리고 키가 되게 작은데 월드컵에서 한번 탈락을 해요. 최종 명단에서 탈락을 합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이 친구가, 친구는 아니고요, 이제 마라도나 선수가 이러죠. 감독한테 어떻게 국가대표 감독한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지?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축구는 발로 하는 거지 키로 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그걸 증명시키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울면서 말했다는 걸 보면서 다시 선발 안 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딱 들면서 되게 참 이게 멋있는 친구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러면서 그 책 속에 그런 게 있거든요. 마라도나가 나중에 유명한 선수가 돼가지고 월드컵 무대에서 장신 수비수들을 이제 완전히 발라버리는데, 유럽의 큰 장신 수비수들을 해치는 것이 마치 열대림 속에 사자가 숲을 내치는 것을 연상케 한다라는 그런 문구가 이제 제 가슴에 꽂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래, 나도 이제 이 선수같이 정말 멋진 선수가 돼서 우리 부모님들을 평양으로 다 모시고 유명한 선수가 돼야 되겠다라는 꿈을 안고 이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혹시 근데 북한에서 마라도나 영상 같은 거 혹시 볼 수 있었나요?
영상은 나중에 봤어요. 2000년대 8년도 이때부터 영상이 나왔고요. 그전에는 없었어요. 그때는 없었다가 이제 CD가 좀 많이 보급되면서 CD를 보려면 또 CD 기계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계가 좀 많이 풀렸어요. 중국에서 들어오면서. 그래서 그런 걸 넣어서 보면 이제 그 축구의 이모저모 뭐 이런 게 막 나와요. 그럼 보면 이제 호베르투 카를로스를 이제 북한에서는 중땅크라고 부르거든요.
중땅?
탱크를 땅크라고 불러요. 그 정도의 이제 파워와 이런 거 파괴력을 가진 선수다 해서 이제 그 UFO 슛이라고는 부르지 않았고요. UFO 슛은 이제 여기 와서 알게 된 거고, 그때는 그냥 중장거리 차넣기를 대단하게 잘하는 선수다 이렇게 배웠다기보다 그냥 그렇게 알았었어요.
그럼 뭐라고 부르나요?
그래서 그런 영상들을 나중에 접하면서 조금 쇼킹했죠. 와, 이렇게 잘하는구나. 그런 거 보면서 이제 좀 더 꿈을 키웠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북한에서 축구 선수가 되는 방법이 어떻게 루트가 있나요?
일단은 학교 축구부에서 이제 시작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각 지역마다 청소년 체육학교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각 학교마다 우리 한국으로 치면 이런 거죠. 한국은 뭐 너무 지역 간의 이동이 자유롭고 이러니까 그런 게 잘 없는데, 뭐 지역에 구락부라는 곳이 있어요. 구락부라는 곳이 있는데 그 구락부가 그 지역을 대표하는 그런 운동선수들을, 재능 있는 애들을 다 모아놓는 곳이에요. 그래서 각 학교마다 이제 좀 잘하고 의지가 있고 좀 또 백도 있고 이런 돈도 있고 할 만한 애들을 다 스카우트 해가지고 거기에서 전문적으로 키워요. 그게 국가 차원에서 청소년 체육지도위원회 소속으로 해가지고 청소년 체육학교라는 걸 키웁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학생들을 키우고 오전에는 학교 갔다가 오후에는 이제 전문적으로 수업을 하는 거죠. 축구면 축구, 복싱이면 복싱, 육상이면 육상, 다 종목별로 있어요. 그래서 저는 초등학교 때까지는 학교 축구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중학교에 올라오면서 그 구락부에 들었던 것 같아요. 전문적으로 다르더라고요. 키우는, 그 가르치는 클래스가 좀 달라서 그래서 그때 좀 눈을 떴던 것 같고, 그 초등학교 때까지는 축구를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냥 축구하는 눈이 없었고 그냥 공만 쫓아다니기에 여념이 없었던 것 같고, 그렇게 해서 구락부라는 곳에서 다니다 보면은 위에 도체육단이 있어요. 우리 한국으로 치면 K리그 2부 리그 같은 거예요. K리그 클래식 밑에 있는 그 챌린지인가요? 좀 지금 명칭 원래는 챌린지였나요?
K리그 2 바뀌었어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도체육단이라는 곳들이 있어요. 거기는 이제 돈만 있으면 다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K리그, 북한은 이제 중앙체육단, 무슨 뭐 압록강, 무슨 뭐 리명수, 4.25, 뭐 유명한 체육단이 너무 많아요. 여기는 이제 중앙체육단이라고 해서 우리 한국으로 치면 K리그예요. 그런 애들은 이제 실력도 좋아야 되지만 돈도 있어야 되고 백도 있어야 되고 이게 다 이게 맞아야 돼요. 근데 정말 정말 메시처럼 잘하는 재능 있는 친구들이다 하면 스카웃을 해가요. 스카웃을 해가지만 아무리 그렇게 재능이 있어도 돈이 없고 백이 없고 그러면 그 재능을 마음껏 발휘 못할 수 있다라는 게 좀 있고요. 그래서 북한의 체육 부조리가 좀 많이 심각합니다. 우리 한국도 상당히 뭐 이게 심각한데 정말, 예. 그래서 많은 꿈나무들이 어릴 적에 포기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또 거기 가서도 결국에는 국가대표로 발탁되는 그 최종 멤버에 들려고 해도 이제 돈이 많아야 되고, 신분도 뭐 배제할 수는 없는데요.
신분이 좋아야 되나요?
정말 메시 같은 미친 재능이 있다 하면 이제 그렇게 <laughs> 갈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많이 봅니다. 재력 많이 보고, 권력 보고, 실력 보고 다 봅니다. 네.
근데 정하늘 그래도 구락부 거기까지 갈 정도면 그래도 어느 정도 재능이 있었던 얘기로 들리거든요, 저는. 맞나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재능이 없었어요.
아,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었고, 근데 그 노력이 13살, 14살 때 되니까 빛을 발하더라고요. 저보다 잘하는 애들이 진짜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막 재능 있는 애들이 몇 명 있었어요. 걔들은 제가 못 넘겠더라고요. 제 노력을 아무리 해도. 그러고 나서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13살 때 어느 순간 이제 느낌이 팍 오더라고요. 아, 드리블을 저돌적으로 이렇게 해도 애들이 막 못 잡고 못 따라오고 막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그때 이제 아, 재밌다 막 이런 게 있어가지고 열심히 하면 되겠다 했는데 나중에 알게 됐죠. 네, 이걸로는 못 넘을 유리천장이 있구나라는 그걸 좀 늦게 깨달았어요. 그래서 이제 포기를 했죠. 중앙체육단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안 오고 그런 게 없으면은 이제 진로를 정해야 돼요. 근데 운동선수들은 이제 군대가 첫 번째 옵션은 아니에요.
부락부 다니는 애들은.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더 체육단으로 갈지 아니면 이제 대학교 체육과의 학과에 갈지, 그런데 나오면은 이제 선수로 하든지 아니면 사회 체육 그런 게 또 있어요. 공장 뭐 회사마다 이제 축구팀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회인 축구팀이 되는 거고, 감독으로 갈 수 있는 지도자의 길도 있고 그런 게 있는데 어떻게 할 거냐 해서 저는 부모님을 더 고생시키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깔끔하게 그냥 다 털고 이제 군대 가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사회체육단은 아무나 갈 수 있는 곳은 아니에요. 제 목표가 이제 사회체육단 가는 게 목표였는데 그런 스카우트 제의가 안 오고, 왜냐면 제가 또 집에 권력이 있고 하면 백이 있고 이러면 들쑤셔 볼 텐데, 최소 그 문 앞까지 가서 테스트라도 볼 수 있을 텐데 그럴 기회조차를 못 얻었던 거죠. 그래서 그것에 대한 도전은 거기까지 하고 이제 실패를 하고 군대로 나가게 된 거죠.
다른 팀에는 혹시 갈 수는 없었나요?
아, 중앙체육단은 스카우트 제의가 와야 됩니다. 재능이 있다고 해서 바로 스카우트 제의를 안 해요. 이 사람이 잘 사는지, 그리고 감독과의 원활한 물질이 왔다 갔다 한 사람들만 추천을 해줘요, 감독이. 왜냐면 괜히 돈 없는 애 보내놨다가 그게 못 따라가거든요. 그 다 자부담이에요. 왜냐면 우리 한국처럼 프로 가면 돈을 주고 연봉 계약하고 이러면 먹고 살만해지고 그러잖아요.
네.
북한은 프로리그에서 돈을 주고 그러지 않습니다. 사이어 체육단 갔다고 해도 월급이 무슨 쥐꼬리만한 3,000원인가 주거든요. 2,000원 이렇게 주거든요. 그걸로 못 먹고 살죠. 왜냐면 쌀 1kg에 6, 7,000원 하는데. 그러니까 모든 입고 먹고 뭐 해결하는 문제들을 자기 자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예 감독들 자체가 그런 <laughs> 선수들은 추천을 안 합니다. 체육단은 그나마 이제 조금은 부담이 조금 덜 들고 하기도 하니까 비용적인 부분이나 뭐 예, 그런 게 좀 있어요. 부조리한.
사회주의는 우리가 보통 알기로는 배급제인데, 뭐 일반 인민들은 뭐 배급을 못 받는다고 쳐도 그렇게 엘리트 선수들도 배급이 잘 안 되나요?
예. 아, 배급제라는 게 이제 지금 북한에서 배급받는 사람들은 군인 가족 빼고 거의 없을걸요. 그리고 평양 시민들 30%가 배급을 받고 나머지는 다 개인주의로 이제 먹고 살아갑니다. 예.
네.
장사를 해서.
그럼 그 이후에 이제 군대에 들어간 다음에 이제 한 1년, 7년, 뭐 2년 정도 있다가
예, 2년 안 됐어요. 한 15개월 정도 군생활 하다가.
그다음 탈북을 하셔가지고 한국으로 오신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럼 한국에서는 좀 축구를 하시나요? 제가 영상을 보긴 봤었는데 하나를. 축구를 자주 하시나요?
축구 자주 하죠. 제가 이제 또 팀도 만들어가지고요. 남북 단일 팀을 만들어가지고 제가 또 교회를 다니고 있어가지고 어떤 선교사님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선교사님과 축구팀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이제 우리 남쪽 출신 반, 우리 북쪽 출신 반 해가지고 이제 팀을 만들었죠. 그래서 이제 팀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고, 처음에는 제가 주장을 하다가 이제 브라질에서 축구 유학 갔다 오신 분이 이제 감독님을 하셨어요. 상당히 클래스가 다르더라고요. 보면서 제가 그때 입을 쭉 벌렸어요. 와, 축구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막 그냥 완전 art soccer예요. 완전 아름답고. 그래서 클래스가 다르구나. 네. 그랬는데 이제 제가 결혼 준비 때문에 다시 그분한테 감독을 이제 잠깐 이제 또 부탁드리고, 감독, NKFC라는 팀이 있습니다.
팀 이름은 뭔가요? NKFC, North Korea FC인가요?
아, 그건 아니에요. New Korea. 네.
New Korea.
네.
아. 북한에서 축구를 하셨고 한국에 와서 축구하셨는데 뭐가 좀 제일 많이 다른가요?
다른 거는 이제 좀 자유로움인 것 같아요. 여기에서는 그래도 자기 의지만 있으면 그 부상이 따라오지 않고 그러면은 좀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해외 입단 테스트 좀 두드려 볼 수도 있고 그런 게 있는데, 북한은 이제 너무 폐쇄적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제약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확실히 여기서는 이제 자유롭다는 게 접할 수 있는 그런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자기 의지만 강하다면은. 그래서 이제 그 영상물 같은 것도 많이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요새 프로 선수들도 이제 그런 강의 같은 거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자기가 이제 혼자 이렇게 열심히 해도 충분히 훈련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지만, 북한은 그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봤을 때 아직 많이 미흡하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다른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
한국하고 북한이 이제 종종 그 축구를 맞붙기도 하는데, 예, 그거는 <laughs> 어디를 응원하시나요?
어디 응원하냐고요? 예, 질문할 가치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당연히 한국 응원하고요. 처음에는 이제 보면서 좀 그런 게 있었어요. 쟤네 이제 가서 쳐 발리고 가서 이제 주눅 들고 그럴 것 같아서 좀 안쓰러운 마음도 있었는데, 저는 당연히 한국을 응원하고요. 또 이러면서 사람들이 그래요. 이건 되게 본전을 못 찾을 질문이거든요. 그러면 야, 한국 사회 정착 잘했구나, 립서비스도 잘하는구나, 막 그러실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이게 뭐 팩트인데 어떡해요. 예.
한국에서는 요새 이제 어떻게 좀 지내시는지?
예전에 축구에 미쳐서 살았습니다. 처음에 와서는 이제 정착하는데 좀 많이 힘들어가지고 운동으로 그 힘듦을 좀 많이 달랬던 것 같고요. 외로움을 그걸로 많이 달랬던 것 같고, 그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 막 운동을 과하게 하다 보니까 이제 무릎에 부하가 오기 시작하고 막 연골이 막 금이 가기 시작하고 막 그러면서 이제 무릎이 막 다쳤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이제 한 6개월을 쉬라고 했는데 제가 막 보름 만에 다시 막 뛰고 이래가지고 무릎이 거의 아작이 나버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살살 이제 뛰고 있는데 예전처럼 뛰지는 못하고 있고요. 운동을 최근에도 조기축구 가끔씩 나가고 있고, 그리고 지금은 영화 배우 및 감독으로 이제 활동하고 있어서 연기 쪽으로 이제 많이 도전을 하고 있죠. 그래서 최근에 나온 탈주라는 영화에도 이제 자문 및 출연을 했었고요.
북시탈 TV 채널도 있는데 한번 홍보도 한번 살짝 해주시죠.
아, 홍보요. 아, 일단 여러분, 우리 박축공님 채널 취지와 저희 채널 취지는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보시고, 북한에서 축구 선수를 하다 온 애가, 선수까지는 아니고 뭐 잠깐 깔짝대다가 온 애가 이렇게 한국에 와서 열심히 살고 있고, 그리고 또 북시탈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그냥 가끔 오셔서 이렇게 이런 채널도 있구나 하고 이렇게 좀 와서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1부 마지막 질문인데, 한국에서 이제 축구를 하셨잖아요. 한국 사람들 축구를 좀 잘하는 것 같나요? 아니면 북한 사람들이 축구를 더 잘하는 것 같나요?
아, 한국 사람들이 축구를 더 잘합니다. 왜냐면 북한에서는 이제 선수를 했던 사람들은 빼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봤을 때, 평균적으로 봤을 때 우리 한국이 더 조기 축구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고 영상 매체 같은 것도 많이 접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또 전술 분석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프리미어 리그 같은 것도 뿐만 아니라 이 5대 리그를 많이 보다 보니까 사람들이 축구 보는 눈이 많이 열려 있고, 또 그리고 자기가 또 이제 직접 그렇게 실행은 못하지만 다 감독이야. 그냥 막 입으로도 또 막 축구 잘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축구 지식이 되게 많고, 근데 눈은 되게 많이 높아졌어요. 수준이 되게 많이 높아졌고, 근데 또 일반적으로 봤을 때 잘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일반인 출신들도 뭐 가끔 막 저 일반인인데 선출급으로 잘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깜짝깜짝 놀라고, 그리고 또 이제 생각보다 꿈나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기 축구 하다 보면은 선출들이 되게 많고, 그리고 하다가 중도에 이제 부상이 왔거나 무슨 뭐 이래서 포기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서 많이 놀랐습니다. 예, 그래서 한국에 와서 이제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예.